이제 끝나고 있어요.
개명 이름으로 할 수 있는 마지막이잖아.
<laughs>
예.
가수 보던 본인은 이런 예능 계통에 가서 입담을 자랑해야 돼.
근데 이거 카명진 뭐예요?
이제야 나도 잘해야 돼. 아, 라열이. <laughs> 야, 라열아! 넉라열! 아, 이게.
카더가든! 저희 오늘 이름 지으러 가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이름 좋아해요. 차요한이라든지 네 글자 일단 좀 해보고 싶고, 차바오로라든지.
차바오?
바오로. 그리고 약간 카톨릭. <laughs> 근데 이름에 따라서 또 사람이 아, <laughs> 저 뭐야. <laughs>
준비하셨. 안녕하세요.
앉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아무래도 차정원이 아직 잔발이라지만 이거 너무 막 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근데 제작진들이 물어보는데 이 메이크업 한 거니?
아, 한 거지. 뭔 소리야.
<laughs>
풀메다, 오늘 풀메. 그렇게까지 웃으세요. 그렇게까지 웃을 일이 얘기해? 야, 근데 너 어제 술 많이 먹었지?
여기는 없어. 많이 먹었지? 근데 넘어졌어.
아, 왜? 왜 그러냐.
엎어질 때 있잖아.
나도 얼마 전에 쫓겨날 뻔했어.
여기 너무 좋은 게 여기 이제 일을 봐주시는 그 희정 씨라고 있어요. 아직도 안 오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를 넣어놓고 본인은 안 오고 있어.
아니, 차 대고 온대. 그래서 야, 그러면 나 내려줘, 앞에. 그랬더니 아, 지하라 모르겠으니까 걸어가.
<laughs>
75m 나오더라고, 바로. 건너갖고 이렇게 리을자로 왔어. 어, 왔네, 저거. 저거 왔네, 저거.
저 사람. 저분은
안경 저거 색깔 있는 안경 쓴 거 막 멋내고 왔잖아, 저거. 아, 근데 나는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제작진도 그렇고 카더가든도 그렇고 이제 이름으로 하는 거는 계속 그러니까 웃기다고 계속 하는 사람들 있지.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이제 약간 인상 찌푸러지거든.
술자리에서도 있잖아. 처음에는 하는데 하나 터졌다고 계속 하는.
<laughs> 이렇게 하는데 계속 제 이름이 뭐 가터벨트입니다요 막 이러고 징기스칸 납시요 막 이런 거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언제 그래서 근데.
넉살님은 왜 넉살이에요?
예. 옛날에 한글 이름 지으려다가 뭐 개코 최자영 이런 이름이 그때 유행이었으니까 원래 넉살 꼬마였지.
두 글자가 딱 입에 붙으니까.
full name은 릴 넉살로 원래 직역된 거죠, 이제 외국 이름이.
아, 넉살님은 혹시 평소에 이름 뭘로 부르세요?
근데 정원이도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원이도 그렇게 썩 안 붙고 카더가든도 안 붙어. 그래서 뭐 몰라.
야나 뭐.
헤이
<laughs> 어이, 약간.
차씨.
<laughs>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굉장히 오래된 친구예요.
오래된, 진짜 오래된. 정원 씨가 굉장히 저 지금보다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갈 때. 어휴, 뭐 그때는 뭐 저 막 쿵쿵 소리 내면서 걸어다녔잖아.
높을 때는 이제 이런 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개그 술자리에서 항상 이런 거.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이거 봐, 또 웃음으로 무마시키려고.
<laughs>
야, 광동포차에서 네 발소리 내가 진짜 들었어. 살은 진짜 많이 뺐지.
이름을 바꾸고 좀 좋은 변화가 있었으니까 한 번 더 바꾸면 더 좋게.
그러니까 이게 사람 욕심은 끝이 없다는 거야.
근데 멈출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도박이랑 똑같은 거거든. <laughs> 그런 걸 좀 믿어? 어떤 철학원 뭐 이런 거 사주 아예 안 믿어?
나는 안 믿어, 안 믿어. 아예 안 믿어. 아예 안 믿어.
나는 안 믿는 편인데 어머니가 예전에 휴가를 탁 나왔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다짜고짜 화를 내죠. 약간 야! 막 이러면서. <laughs> 예전에도 그래서 예전에 아니야.
<laughs> 아이, 돈으로 웃기지 말라고 내가 말했잖아.
예전에 진짜 막 일어나!
아이.
일어나! 막 이러면서 왜? 왜? 이랬더니 언제까지 그렇게 살까? 막 엄마 이런 타입이야. 근데 이제 일병 휴가를 나왔는데 야! 너 큰일 났어! 막 이러고 있어. 왜? 그랬더니 너 여자 때문에 타령한다! 이러는 거야. 그래. 그래서 아니 엄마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떻게 여자 때문에 타령을 해?
아이, 이걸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랬더니 야, 술 타령한다!
이거를.
그리고 막 20살 때 너 걱정하지 마. 너 대학 간대. <laughs> 나 대학 문턱도 못 갔거든?
네, 오늘 가시는 철학원이 사주팔자 기반으로 이름을 바꿔준대요.
가자.
이거 근처인가요?
빨리 이름 바꾸자고. <laughs> 아, 개명 웃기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카더가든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입니다.
아, 그래요? 본인은 사주 음양 오행에 딱 두 가지 부족한 오행이 있어요. 사주에.
뭐죠?
목이랑 수야. 목이라는 그 오행은 인체 장부로서는 간을 의미해요. 간.
간이 그럼 원래 안 좋은 거예요?
아니, 저 얘기 들어봐요.
예. 예.
<laughs>
아, 너무 궁금해가지고. 간 얘기 나오면 죄송해요.
아니, 이게 들어올 수가 없나 봐, 여기가.
아, 간 얘기 제가 흥분해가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배우자, 여자를 뜻해요.
그게 제가 없는 건가요?
예, 없는 거지. 그 다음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재물이에요. 재물. 그게 재물에 해당하는 오행이야.
재물도 없어요?
들어봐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사주에 물이 없으니까 이게 사주에 없는 것은 탐해요.
그래서 술 먹네.
탐한다.
그래서 술 먹.
욕심과 탐하는 그런 마음이, 그러니까 늘상 갈증 나니까 그냥 마셔대. 이거 씹어먹는 것도 싫어해요. 그냥 마셔대는 거를 좋아해.
맞아요. 안주도 안 먹어.
야, 큰일 났네.
안주를 안 먹어.
임인년이 작년 아니에요.
예, 예.
인이 그 목이야. 그 없는 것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예전보다 굉장히 그에 대한 탐욕이 많이 강해져. 그러니까 여자 문제 얘기하고 돈 문제 얘기하고.
정확한데? 아니, 정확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너무 고민을 안 해도 뭐 2, 3년 안에 또 만날 수도 있고 돈도 계속 벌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튀었네.
네. 그러면 약간 선생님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너무 발발대지 말아라라는.
네. 그러면 개명하려는 그런 그 마음은 어떻게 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람들이 제 이름을 자기들 마음대로 불러요, 이름을.
예.
그래서 제가 이럴 바에는 이름을 하나 받자.
아,
근데 이걸로 불러달라.
근데 한 가지 물어봅시다.
네.
본인이 뭐 카더가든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로
근데 죄송한데 왜 그냥 카더가든 이렇게 가름하세요? 그냥 카더가든, 근데 카더가든 이렇게 해야.
카더가든. 아니, 뭐 이름이 카더가든.
그럼 뭐 이런다니까.
아, 근데 제 이름 이제 하기 전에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예.
이게 너무
아, 여기?
아, 하고서 이름으로 갈까?
정확해서.
넉살
아, 뭘 시작도 안 했는데.
넉살씨 사주는 럭비공 알아요?
예. 럭비공이요?
응.
아, 럭비공 알죠?
응. 오, 그렇지.
타원형으로 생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예.
내 맘대로 산다 사주야.
아주 <laughs> 고집불통.
통제가 잘 안 되는 거.
<laughs> 그냥 잘못된 사람 아니야?
고집불통. 통제를 못해. 아니 어디를 튼데 누가 어디 가서 녹비공을 잡을 거야. 응? 행동파 사주에다가 만약에 본인이 돈 벌어서 한 5억 10억을 가지고 있네.
예. 예, 예.
그럼 누가 와서 살살 이제 꼬셔. 이거 투자하면 어떻게 해서 이거 완전히 이거는 카더가든 씨 같은 경우는 꼼꼼히 재고 이렇게 보고 또 누구한테 물어보고 이런 기운이 있는데 본인은 아 그래?
사기꾼 같은, 사기꾼들이, 예.
내가 딱 마음 먹으면 완전히 그냥 올인이야.
안 돼!
운이 있으니까 또 2022년도부터 한 5, 6년간은 앞으로 꽤 돈 많이 벌지.
예.
그런데 그 돈을 지키는데 조금 문제가 있어. 사기꾼한테 넘어가서 돈 날리느니 기부를 하면 굉장히 마음이 아주 기분이
그거야, 형.
맞아요, 맞아요.
완빵이 좋아져.
그거야.
예, 예, 맞아요. 예.
그런 사회 봉사 활동에 특화된 사주야 본인.
뭐, 완빵이요?
아, 근데 진짜 요즘에 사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 기부를 많이 하는 사주는 아니야.
예. <laughs> 내키는 대로 하지 마라.
네. 그렇지.
생각 좀 하고 움직여라.
근데 그 특화된 그 예체능이나 예능 계통의 사주는 맞아. 왜 그러냐면 누구하고 뭐 앉아서 얘기할 때 탁탁 반응하는 게 아주 우습고 이 말하고 막
아, 기가 막히죠. 네.
맞아요, 예.
유도하고 하는 거는 되게 재밌거든. 본인은 재밌는 남자예요.
<laughs> 드디어 인정받았구만. 제가 이 말을 몇십 년 동안 기다려왔거든요.
근데 본업이 뭐야?
예. 음악을 하죠. 예, 예.
가수잖아.
그 음악은 뭐, 예.
가수보다 본인은 이런 예능 계통에 가서 입담을 자랑해야 돼.
예.
안 돼.
예. 아니, 근데 뭐 저 둘 다 좋아하는데.
근데 한 가지 또 본인은 잘못하면 말 입담은 좋은데 아는 사이 여자들한테는 농담해도 좋은데 모르는 여자한테 그렇게 있다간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단칼에 골로 가는 수가 있어.
예.
근데 이게
재밌는 남자는 맞아. 그런데 그거 하나가
아, 다행이다.
아, 존나 웃기네.
조심해야 돼.
그런 거 꼭 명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 조심해라.
예. 조심해야죠.
돈 벌었다고 자랑 마라. 돈이 개눈감처럼 날라간다.
어떻게 제 얘기, 내 얘기야.
어?
내 얘기.
그래, 아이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요거를 봐주신 거를 바탕으로 이름까지 한번
그러니까.
오케이.
지어주시면.
그러면 카를 기본으로 이름 지은 걸 이제
예.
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이게 카 다음에는 상생이 되는 게 있어요.
네, 루이.
이렇게 하고, 예?
오늘 이름 너무 멋있다. 야, 이름 너무 멋있네. 카루이.
근데 뭐,
일본 사람이네, 약간. 카루이 상, 카루이 데스까나?
이게, 이거는 발음하기도 좋고,
아, 이게 문서화돼 있는 게 너무 웃겨요. 이게 지금.
그래. <laughs> 아까 나무가 없다 했잖아.
루이네요. 네, 나무가 있네요, 지금. 여기 딱 있네요.
없는 오행을 넣어야 돼.
아, 이건,
29획은
그치.
카루이 획순풀이가 있네요.
이게 성공격이라고 해서 자수성가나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벌어갖고 잘 살 수 있는 획수야.
그치, 있지, 있지.
이렇게.
저는 다음 이름이 좋은데요?
어?
이름 너무 좀 멋진데, 너무 멋진데요?
아, 요것도?
라온.
요것도 다
여기 이자만 넣으면 카 라이온까지도 가능하잖아. 아이돌 이름이다, 아이돌 이름.
다양하게 내가 했으니까 골라서 써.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라온이나.
리한, 카리한나, 카리한나.
<laughs> 자,
근데 이거 카명진 뭐예요?
이제 아, 그래, 나도 잘해야 돼. 중고차 딜러 할 것 같은데 이름이?
그래?
<laughs> 카명진입니다. 카는 저에게 카대현, 카대현.
이런 것도 약간 보수적인 이름이 아니야.
아,
대현 좋아.
대현이.
카대현 좋은데요?
그래.
난 카대현 좋아.
카대현.
오.
카명수. <laughs> 딱 내 스타일이야. 이거 진짜 있을 것 같아서 무섭네요. 카명진. 카루. 아예 외자도 있네요.
하루. 응?
아, 이거 좋.
아이, 카, 루, 루, 에이, 루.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거 잠깐만. 아, 선생님, 카드. <laughs> 룬이 뭐냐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설의 선수.
이런 것도 본인이 약간 이제,
야, 잘 붙네, 카드원.
민재, 카민재, 형님 괜찮네.
아, 재밌다.
자,
잘 붙네, 카에.
이렇게 해서 여러 개 이제 뽑았잖아.
이게 좀 마지막에 카 영도도 있어. 이분은 저 남원분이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에 아까 내가 봤는데 카빈 있었거든?
빈?
아, 카빈.
거기 나무 목자가 두 개야.
아, 그래요?
아,
나오나.
나무가 난 필요하네.
그렇지. 그래서 돈이야, 돈 이게 다.
그렇지. 아니, 노래도 유명한 게 나무거든요, 이름이 그냥.
아, 그래요.
그래?
근데 카가 생각보다 이름이
그래, 나무 목이 두 개네, 진짜로.
그래.
잘 붙네.
그런 현상이야.
그럼 이제 여기도 지워주세요.
<laughs>
여기도.
아, 넉은 잘 안 붙는데.
넉이라는 게 참 성심 넘치나. 에?
아, 나 봉투 보는데 너무 좋아. 봉투가.
아니, 근데 넉, 어휴. <laughs> 선생님도 미소가 지어지시는 이름이구나.
<laughs> 뭐야. 아이, 웃으시면 안 돼.
좋다, 좋다.
아, 87년 3월 24일 새벽에 태어났네.
예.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아.
<laughs> 강하네요. 넉 강로.
너.
본인은 보수적인 이름보다는 확 꽂히는 거야.
예. 이제. 진짜 근데 너무 강렬한데, 이게.
뭐 또 발음도 좀 강하고.
예. 아, 라열이. <laughs> 야, 라열아! 넉라열! 이게. <laughs>
자, 이제 여기는 약간 보수적인 이름이다.
아, 라열아! 예, 예. 보수적인 이름, 예.
이거 형 좋다. 이거 중국집 이름이잖아, 너가성.
너가성, 예. <laughs> 성.
<laughs> 야, 이 집 잘하겠다.
아, 이거, 예.
요거는 완전히 조금 강한다, 발음이.
예, 예.
<laughs> 지하철역 이름 같기도 하고 넉광루. <laughs> 넉광루. 광루야! 야, 넉광루.
야, 넉광루로 와.
자, 외자다.
또 외자, 예. <laughs> 아니, 넉이랑 붙으니까 좀 세네요, 이게.
빛날 광이야?
넉광.
형 스타의 이름이야, 이게 형.
야,
빛날 광이잖아.
요거 조금 강하다.
예. <laughs> 이건 그냥 아예 제가 강하다 그러는 거지. 넉 나강이잖아요, 아예. 나 강, 나 강. 이거 이제 그럴싸해서 더 좀.
아니, 이러면서 하나씩 주시는 게 너무.
마지막에 넉 1억.
1억.
넉 1억. 넉 1억 좀 멋있다.
이거 괜찮네.
예,
이거는 뭐 진짜 실제로 뭐 약간 기록된 문서 같은.
넉 1억.
넉 1억. 아, 나는
조금 재밌는 것도 있었는데 그럴싸한 것들도 많고 넉광루가 좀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난 광루 형이 넉광루.
이름
야, 진짜 이게 안 잊어먹었다.
광루는 진짜 많이 잊어먹죠.
선생님, 저희한테 정말 큰 도움 주신 거예요. 멋이 나는 이름들이야.
그런데 진짜 멋있는 넉광. 근데 사실 선생님 요거는 조금 빛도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좀 마지막쯤에 좀 고민하시다가 그냥
아니, 이게 두 개야. 아니, 여기도 외자 했으니까 본인도 똑같이 해야지.
그쵸, 그쵸.
뭐 본인은 아, 선생님 왜 나는 왜 외자 안 했어요 할 사람이야.
다른 이름에 비해서 이 획선풀이나 얘기도 좀 짧네요, 광은. 선생님, 다른 거는 막 좀 길거든요? 근데 이거 광 외자는
이거는 광땡 잡았다고 생각하면 돼.
좋죠, 좋죠.
아니, 빚이 돈이라 했잖아.
근데 2023년 제일 크게 웃었다.
아, 사실 저희 성만 빼고 보면 이름도 진짜 멋진 라열.
그러니까 이게 이름은 요새 애들 이름이야.
라열아, 뭐 율도야. 근데 이제 여기서 야 넉율도 이렇게 되면 이게 조금 어감이 이상해지는 것 뿐이지. 아, 근데 몇 개는 진짜 크게 보셨습니다. 야.
카더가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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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더가든.